엄청 많이 달렸네요.
엄청 달렸다는 게.
예, 예.
봐, 이름이 더 달렸어.
진짜 많이 달렸는데.
예. 그렇지, 다 클 거예요.
예. 많이 달렸는데, 뭐 과크기도 괜찮고.
좋아요.
예.
누가 봐도 좋다고요.
누가 봐도 좋다고 할 정도인가요, 지금? <laughs>
아니, 내가 봐도 좋은 게. <laughs>
몇 년이나 하셨나요, 농사는?
한 25년 넘었을 거예요.
25년. 지금 이 하우스에서만 25년 지으신 거예요?
네.
뭐 토마토만 지으셨나요?
네.
토마토만 지금 25년째 연작하고 계시네요.
네.
사실 연작하면은 농사가 그렇게 해마다 잘 되기 쉽지 않을 텐데 초반에 좀 어려움을 겪으셨을 것 같아요.
안 되죠. 많이 겪었어요. 처음에 할 때는 잘 졌는데, 한 몇 해는, 한 5년 지인가 안 되더라고.
예, 예. 한 5년 지으니까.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 뒤로 뭐 좋은 거 다 쓰고 했는데, 그 쓰나 마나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좋다고 하는 농자재 같은 거 막 다 써보시고 했는데도 뭐, 예, 예.
예. 예. 돈만 들어가지 아무 소용없고.
개선은 잘 안 되고.
예.
그래서 결국에는 뭐 토양을 개량해서부터 시작을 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그때는 어떤 노력들을 하셨어요? 개량시키기 위해서?
이제, 그 뭐있죠.
예.
나는 뭘 관련했냐면, 물 담수하고, 이제 교육관인 게, 물 담수하고, 이제, 그, 물, 피 같은 것을 심으라고 하더라고.
예, 예. 예, 제염작물. 예, 예.
예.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토양을 그렇게 계속 매년 개량을 해서 지금 농사가 그래도 25년간 연작했는데도 그래도 어느 정도 잘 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그렇죠.
예.
지금 이파리를 눌려가지고 <laughs> 안 보이잖아요.
예, 예.
봐, 이거.
지금 지난 25년간 지금 토마토 농사 지으시면서 이 정도면은 거의 최고 수준인가요, 현재 어때요?
제일 나선 것 같아, 우리 금년이가.
아, 25년 동안 지금 금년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예, 내가 볼 때는 제일 나선 것 같아. 안 씻고도 해마다 농사 잘못 진다고 했는데, 우리는 좋다고.
<laughs>
기분 좋다고 일도 잘해요.
아, 해마다 좀 약간 그러셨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황을 잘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내가 생각해도 나 이거 황이 좋은지 몰랐는데, 이번에 이거 신황제를 써보니까, 늦게 아주 내가 늦게, 이파리를 보면 이봐 엄청 붙었잖아, 이게. 예, 이렇게 막, 느실느실하게. 이게 무슨 여름이 그런 작물 아니야, 이게.
예, 예.
왜 겨울에는 이렇게 안 큰다고.
그러니까 지금 여름에 크는 것처럼 큰다 이거죠.
아, 네, 우리도 이렇게 막, 이런 막 잔뜩 달렸잖아요, 이거.
예. 평소에 지금 밑에 이렇게 많이 달아놓으면 위에 이렇게 잘 안 열린다는 얘기죠, 위쪽에.
예, 우리가 꽃이 오그라진다고. 아, 예, 그렇죠.
지금 위쪽에도 이렇게 잘 열리고 있고, 위에 꽃도
예. 예, 꽃도 다, 꽃 피우잖아요.
지금 다 피고 이제 열리고 있고.
그때는 밑에 따먹어야 이놈이 컸다고.
예, 예. 그러니까 밑에 따야 수확이 돼야 이제 여기 열리고 컸는데 지금은 동시에 진행이 된다는 얘기죠.
예. 그리고, 그래서 중간에 이제 달려도 몇 개 안 달리고 저 위에 가서 땄지.
예, 옛날에는.
예. 이거 이런 데 봐, 얼마 정도.
과가 많이 커지네요, 진짜.
예.
과가 커졌고.
거가 반득반득하니.
그다음에 여기 바로 이제 밑에 굉장히 많이 달리고 과 크고, 요 윗부분에 지금 여기 딱 진짜 정상적으로 잘 가고 있네요, 여기는.
예. 잘 가고 있어요.
예.
그게 너무, 너무 무거우니까 이게 꺾어져.
아, 그러네. 꺾여졌네, 저기. 예.
다 꺾어져. <laughs>
<laughs> 저희가 이제 사실 지금 신황제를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 원래 사실 선생님께서 담수도 하시고 환경관리도 신경 써서 하시고 그래서 원래 이렇게 농사 잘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아니, 그것부터 있지만 작년보다는 이게 병돈도 죽고 써보는 게 이 똑같이 내가 거름을 밀어넣는데,
예. 아, 작년하고 똑같이 딴 건 똑같이 다 하신 거예요?
예.
환경적으로도 작년보다 올해가
더 좋은 게 아니고, 예.
좋은 건 아니잖아요. 예.
내내 이제 그 환경 관리는 똑같이 했는데, 금년에 이제 이걸 써보니까 확실히 눈에 띄는 것 같아. 내 눈에는. 그리고 우리 안 식구도 좋다고 했었더라고.
확실히 지금 황을 자주 넣으시니까 내병성이 좋아져서 지금 살균제도 오랫동안 안 치시고 계신 거죠, 지금?
예. 아니, 지금 아마 한 두 달 건짐 다 됐어요. 달 반 넘었어요. 두 달 다 됐어.
아, 두 달 동안 지금 살균제 한 번도 안 치셨어요?
예. 아무것도 안 썼어요, 지금.
근데 그렇게 특별한 병반이 없네요. 예.
예, 아직은 깨끗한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이 내가 약을 잘해서 그런가, 그리고 또 이걸 써서 그런가, 하여튼 이제 모르지만, 하여튼 없어, 아직은.
예.
좋아.
황을 그동안 한 번도 안 써본 상태에서 지금 신황제로 계속 관주를 하고 계시잖아요. 관주를 하니까 토양 속에 있는 질소나 다른 성분들 이용률이 훨씬 좋아지니까 세력이 지금 훨씬 더 좋아지고, 밑에 과도 이렇게 많이 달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에 화방이 지금 이렇게 충실하게 가고 있다.
좋아져요. 네. 이제 좋아져요. 예.
위쪽. 예, 밑에 과가 굉장히 많이 착화됐는데 위에도 이렇게 지금 크게 열매가 열리고 있고, 또 위에 화방도 꽃도 피고 열매가 열리고 있고, 예, 예, 예.
이렇게 다 이렇게 좋아지고. 예. 그리고 이거 막, 이 순도
그러니까 순도 잘 치고 나오고,
이게 겨울에는 작년에는 안 컸어요, 이게.
예, 예.
이게 끝이 말라가지고 오그라졌는데, 올해는 온풍기 온도도 똑같이 났는데, 계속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예, 그러니까
막 연하게. 이거 여름이, 이게 봄이 새순 나오던 나와. 이거 보면, 이런 데 보면.
새순이, 그러니까 새순이 잘 나온다는 건 그만큼 생육 상태가 좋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그전에는 어디가 안 되고 어디가 나쁘고 했는데, 우리는 그게 없어.
예. 아, 올해는 생육 상태가 일정해요.
예, 일정하게 났어.
그런 게 거름을 똑같이 잘 빨아먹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거름을 똑같이 잘 빨아먹고 있다.
예. 그리고 또 특히 오리도 거름도 더 많이 안 줬어요. 똑같이 주던 대로 줬어.
예, 예.
그런데 너무 이게 막 빨리 커, 이게. 이파리가 연하고. 그리고 또 이거 갖다 넣으면 막 세지고. <laughs> 그러니까 이파리, 이거 음진데도 이렇게 좋잖아요.
<laughs>
음지 아니에요, 예, 음지, 햇빛이 잘 안 오지.
음진데. 확실히 이제 잎 상태가 안 좋을 때 우리 농가분들이 질소만을 좀 많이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예, 이렇게 황을 주면, 특히 토양에 이제 유황을 이렇게 공급하면 이파리가 이렇게 빳빳해지고 잎도 두꺼워지고 잎색도 참 좋아지는 걸 있어요.
아니요, 이거. 이거 봐, 이런 새끼도 이렇게 많이 나오나 몰라.
예.
<laughs>
아니, 벌써 제가 이렇게 힘드시겠네요. 근데 벌써 제가 힘드시겠네요.
예? 예. 아니, 그래도 좋아. <laughs> 많이 나오게.
좋아요? 예.
예.
엄청 크잖아요. 이런 거, 원래 이런 거 보면 좀 갈라질 만도 한데, 예.
안 걸러진다는 게? 여기 딱 떨어져요. 그전에 물렁물렁 있다고, 이거.
좀 단단한 거죠, 지금.
예.
기존에 물렁물렁했어요. 이제 토마토 같은 경우는 단단한 게 되게 중요한데, 예, 경도가 진짜 좋아졌네요.
예. 예. 강도가 엄청 좋던 게.
확실히 유황을 넣으면 경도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 아마.
이거 같은 경우는 되게 입자를 가늘게 만들어서 관주도 잘 되고, 그다음에 흡수력도 그만큼 더 좋아지겠죠. 입자가 작으니까.
그리고 이게 여기다 풀어보면 잘 풀어지더라고.
잘 풀어지죠. 예.
예. 이거 이름이 이거 젖는 거든, 이게 한번?
예.
그러면 싹 젖어서 이게.
침전물 같은 것도 없었죠.
없는 것 같더라고.
예, 예, 예. 이제 황이 이제 엽면 시비로 요새 대부분 많이 하시는데, 지금 선생님 바처럼 이제 관주가 가능하면 황이 이제 많이 필요한 성분이기 때문에 관주로 주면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에 관주하실 때 이렇게 신황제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어찌 될지 모르지만, 난 유황이라는 걸 처음 써봤는데, 이렇게 좋은 줄은 몰랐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유황농법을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예. 그런 게,
유황이 갖고 있는 기능들이 많기 때문에.
예. 그 다음 그걸 몰랐어요. 어디가 뭐, 그건 교육도 뭐 이런 기술센터 같은 그런 데는 그런 거 않더라고.
그럼요. 예.
예, 이런 교육을 안 해가지고 몰라가지고, 오늘 처음 이렇게 썼는데 좋은 것 같아요. 많이, 많이 이게 좋아가지고 많이들 쓰겠네.